Tossed into the corner.
자, 막아내고 좋아. 자자자, 가자. 아, 피니시. 안돼. 아,
Let him have this moment.
안돼, 롤아웃. 안돼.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세스, 세스 이놈아.
Lashley looks absolutely out of it.
<laughs> 미치겠네. <laughs> 저게 실제 세스처럼 저렇게 얍삽하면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나 미치겠네. 야, 이건 진짜 <laughs> 어이없지만, 아, 인정, 인정. 세스 인정.
Tremendous victory in this triple threat match.
세스 이건 세스 인정 가.
Triple threat matches tend to live up to the hype.
아유, 이따가 한번 보자, 씨. <laughs> 너는 헬인어셀이다, 씨.
No difference, guys.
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의 찍먹 리뷰 게임 WWE 2K22입니다. 오늘은 다룰 내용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쇼케이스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표지 모델 레이 미스테리오의 20년 동안의 주요 경기들을 되돌아보는 모드죠. 실제 경기 장면과 게임 플레이가 더해져 색다른 재미를 줍니다. 경기 도중 특정 동작을 해내면 곧바로 영상과 연결되는 식이죠. 종전보다 연결도 부드럽고 보상이 확실하기 때문에 게임을 구매했다면 이 모드부터 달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특정 동작이나 상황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워 한글화가 됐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Carrying everything, and I figured Eddie wouldn't see this coming. Be able to take some pain to dish out some more.
그래도 에디 게레로부터 언더테이커, 바티스타, 에지 등 명경기들을 레이 미스테리오의 코멘트로 볼 수 있다는 건 팬 입장에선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네요. 아, 에디 게레로 보고 싶다. 다음은 GM 모드입니다. GM 모드는 전작보다 한층 라이트해졌습니다. 복잡한 요소 대신 간단한 선택으로 방송이 진행되고 결과에 따라 수익을 받게 되는 식이죠. 수익으로 선수를 영입하거나 기믹 매치, 방송 효과 등을 더할 수 있습니다. 난입이나 promo를 이용해 선수 간의 rivalry를 높이고 pay-per-view에서 결말을 내는 식이죠. 여전히 한글화가 엄청 마렵지만 간편해진 전개, 빠른 진행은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초반은 적은 선수로 시작하고 진행에 따라 더 많은 선수를 영입해 대형 이벤트를 열 수 있습니다. 간편해진 건 좋지만 그래도 한글화가 없다는 건 아주 답답한 부분이네요. 여전히 직접 조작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야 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혼자보단 잘 아는 친구와 로컬로 플레이해서 대결 퍼포먼스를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짜고 쳐도 평가는 잘 나오더군요.
The counter McIntyre.
근데 혼자인 겜노인은 독수공방 알아서 해봅니다. 말 좀 들어라 인공지능.
Watch this display of power.
이렇게 결과를 낸 후에는 경쟁 방송과의 비교를 통해 잘했는지, 시청률에선 어떻게 이겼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ne, so it's
필요에 따라 트리플 H나 빈스 맥마흔 같은 다른 운영진의 조언도 듣게 되죠. 심층적인 선수 간의 대립이나 이벤트 등도 볼 수 있지만 이는 오히려 universe 부분에서 더욱 실감나게 드러납니다. GM 모드는 어떻게 보면 딱 우리가 알던 방송 운영 맛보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비한글화라서 어떤 상황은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울 때가 많네요. 중요한 건 실제 소셜미디어의 반응과 비슷한 전개가 나온다는 것이죠. 경기 결과에 따라 팬층의 변화폭이 아주 다양합니다. 조작보단 선악 대립에 따른 반응, 매니지먼트를 선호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My Rise 모드입니다. 자신만의 오리지널 선수를 만든 후 WWE 퍼포먼스 센터에 입성해 수련생부터 실제 방송까지 가서 챔피언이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I'd like to officially welcome our newest recruit to the start of his WWE journey.
솔직히 이 모드는 종전 시리즈의 방식과 거의 같습니다.
You come in our sport thinking it's going to be easy, but you're in for a real wake-up call. If you ask me, I think he's going to do big things here.
이야기 전개가 달라졌고 성장 단계에서 운영적인 라이벌을 만들어 함께 싸우거나 대립하는 등 과정이 나오죠.
Look out. That shovels an equalizer.
선택지에 따라 선악이 달라지고 이에 따라 회사 내 입지가 달라집니다.
This is going to be one for the ages.
재밌는 건 WWE 수련생 과정을 나름 생생하게 다뤘다는 것이죠.
We are going to give you the foundation to succeed in WWE. What you do with it is up to you.
숀 마이클스와 로드독 같은 실제 유명 슈퍼스타가 나와 여러 조언을 해줍니다.
You're an hour and a half early for your orientation.
I was just checking out the facility.
꼭 리얼리티 프로그램처럼 전개됩니다.
<laughs> There'll be plenty of time for that later.
하지만 매우 다양한 어떤 전개가 있는 방식은 아닙니다.
How did you even get in here? Oh, big guy with the mustache? Kinda sweaty?
누구랑 싸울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 진행 방향만 바뀌는 식입니다.
Well, that's Todd's final strike. Hope he enjoys early.
그래서 뭔가 예측 불가능 전개를 생각했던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마이 라이즈는 정말 수련생 입장에서 최고로 가는 과정에서 여러 슈퍼스타들과 대립하고 싸우는 내용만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챔피언이 되는 것이죠. 그 사이 선택에 따라 모두가 원하는 People's 챔피언이냐, 아니면 절대적인 로만 레인즈처럼 욕먹는 더러운 챔피언이냐, 이것이 결정됩니다. Custom 기능은 여전히 좋습니다. 괴상망측한 캐릭터부터 실제 슈퍼스타의 모습까지도 그대로 재현할 수 있습니다. 전작보다 나아진 점은 preset 기능이 늘었다는 점입니다. 게임을 빨리 시작하고 싶은 유저를 위해 간편하게 선택하고 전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원한다면 단 몇 분 만에 선수를 만들고 퍼포먼스 센터에서 수련생으로 활약할 수 있죠. 진행 단계에 맞춰 선수의 스타일이나 동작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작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빠른 전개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아주 좋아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점도 많습니다. 대사 및 이벤트 씬 대부분이 skip이 안 됩니다. 엄청 어색한 연기나 일부 이벤트 장면은 답답하고 손발이 오그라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엄청 재미있다는 느낌보단 이걸 다 보고 있다간 내가 답답해서 죽겠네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좀 더 진행이 빠르고 선택지에 따라 연출이 팍팍 나아갔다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글화가 이루어졌다면 이런 고민은 좀 덜 했겠죠. 그래도 전개가 절대 느린 건 아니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Universe 모드입니다. 난 정해진 패턴 말고 진행에 따라 그냥 슈퍼스타나 내 선수 만들어서 스테이지 깨듯 전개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한 모드입니다. 드라마보단 꼭 격투게임의 아케이드 모드 같은 요소죠. 내가 원하는 슈퍼스타나 선수를 만든 후 방송에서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면 됩니다. 무조건 이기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지만 생각보다 엄청 어렵습니다.
특히 Fatal 4way나 로얄 럼블 같은 모드에서는 정말 광속 탈락 등을 경험할 수 있죠. 그리고 슈퍼스타의 경우에는 선수들 간의 rivalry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드 역시 자유분방함을 느끼고 싶다면 선수들을 만들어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GM 모드나 마이 라이즈의 중간쯤 같은 느낌이 드네요. 승패로 인한 문제가 되는 것은 없지만 흥행 성적표가 낮으면 강등되거나 더 낮은 방송으로 내려갑니다.
Just got
그래서 브록 레스너나 로만 레인즈처럼 현 챔피언보단 NXT의 선수를 선택해 키우는 것이 재밌습니다.
impressive reversal on Rollins.
여성 디비전은 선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남성 슈퍼스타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Let's take a trip to the Swiss Alps, shall we?
그럼 이제 게임 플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Down on the windpipe.
솔직히 말하면 전작보다 10배 이상 재밌습니다. 우선 조작이 간편해졌습니다. 타격 반격은 플스 기준 세모 버튼으로 정해졌고, 잡기 반격은 잡은 상태에서 네모와 X를 선택적으로 눌러 반격할 수 있습니다.
She's taking things to ringside. And each of these lethal maneuvers have got to be taking a toll. Being put into a perilous position here after each of these vicious attacks.
가드와 회피 동작이 생겨 타격 중심의 퍼포먼스를 내기 쉬워졌고, 타격과 잡기 콤보 개념이 생겨서 이를 이용해 순간적으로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Watch her set up in the corner. Brings them down.
테이블이나 사다리 같은 기믹 요소도 쓰기 쉽고, 정해진 상황에서 시그니처 무브를 쓴 후 피니시로 연결하는 등 요소가 좋아져서 격투 게임을 잘하는 분이라면 아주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By Liv Morgan.
전작이 시뮬레이션에 가까웠다면 이번 게임은 액션 게임에 가깝습니다. 체력은 있지만 선수가 지치는 일은 없죠. 그래서 후반 늘어지는 전개가 사라지고 일순간 역전하는 재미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기믹 경기가 심하면 하지만 적응만 하면 전작보다 훨씬 많은 기믹적인 플레이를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역시 비한글화에 여전히 움직임에 있는 버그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전작처럼 갑자기 꺼지는 일은 없었지만 일부 상황에서 캐릭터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거나 기술들이 엉킨 듯 들어가지 않는 일도 자주 생깁니다. 그리고 그래픽이 별로입니다. 현세대 콘솔이나 PC에서도 기대에 비하면 너무 그래픽이 좋지 못합니다.
Shut up, Saxton. The following contest is a tag team match scheduled for one fall on the way to the ring at a combined weight of 417 Xavier Woods and Kofi Kingston, the
일부 선수는 잘 나왔지만 아닌 선수는 실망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디럭스가 아니면 초반 선택 선수가 다소 부족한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게임에 내린 찍먹 지수는 바로 7점입니다.
There is not a soul who can argue the point that the New Day is one of the greatest tag teams in WWE history.
레슬링 게임을 좋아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찍먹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11-time tag team champions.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How about the longest WWE tag team title reign in history at 483 days?